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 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성민입니다.
네, 표대표 표윤봉입니다.
네, 에셋아빠 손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 그 작년부터, 아, 작년에 금융권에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이제 퇴직연금 관련돼서 이제 개인 퇴직연금 계좌라고 하는 아이알피 자체가 어, 가입 대상이 확대되면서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좀 그쪽 관련된 내용도 좀 하려고 하고요. 그 가-, 저희 이제 방송 내용들을 한번 조회를 보면 퇴직연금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관심들이 많이 있어요. 조회수도 당연히 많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좀 그쪽 부분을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 아, 정작 많은 분들이 이 수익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는데요. 문제는 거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적립금에 대해서 관심부터 가지자라는 내용입니다. 자, 퇴직연금 현재 뭐 어떤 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나요, 우리나라가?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 퇴직연금에 대한 내용들은 일단 금융감독원 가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운영 현황에 대해서 이제 보고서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약간 이제 충격적인 내용들이 좀 있죠.
음.
어떤 충격적인 내용이냐면 퇴직연금은 결국은 이제 목적 자체가 노후 자금으로 써야 되는 돈이고, 그러니까 많은 직장인들이 이 투자 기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단 말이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그런 얘기는 결국 투자 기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기간이 확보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퇴직연금 적립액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사실은 이제 원금을 보장해주는, 그러니까 원리금 보장형 상품으로 이제 가입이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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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퍼센트?
네네네네.
이야, 어마어마하네. 예, 어마어마하네.
예.
예.
그러니까 실적 배당형 상품이 육 퍼센트가 조금 넘어요.
음, DC형?
그, 아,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전체에서.
전체, 전체, 전체가.
예, 예, 예.
근데 이제 확정 기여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회사가 일단 뭐 부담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 본인이 또 이제 그 일부 부담, 그 적립을 할 수 있는 이 확정 기여형만 좀 떼보면, 그러면 개인들이 이제 서-, 상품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좀 투자 수익률을 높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마저도 실적 배당형 상품에 투자하는 비중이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 실질적으로 좀 수익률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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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왜 그럴까요? 이게 왜 원금 보장형? 참 좋죠. 원금, 원금 보장되면 편하잖아요. 원금 보장된다는데.
네.
근데 뭐가 문제고 왜 사람들은 또 원리금 보장을 선호하는 거죠?
이게 관성이 있겠죠, 관성이.
관성. 음.
예, 하던 대로 하시던 게 있으실 텐데 퇴직금 제도는 실은 신경 안 쓰는 거잖아요. 예, 신경 안 쓰다가 집 살 때 이제 중간 정산에서 많이들 쓰신 건데 퇴직연금 제도도 비슷하게 보시는 거 개념이 좀 있을 테니까 그게 문제인데요.
그렇지.
저희가 뭐 지난해 방송에 연말정산 뭐 이런 거 관련돼서 연금저축 계좌 얘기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장기 상품이고 오십오 세 이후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당연히 투자 기대 수익률을 높여갈 수 있는 편안한 마음 편히 갖고 하실 수 있는 장기 투자 상품이라고.
네.
근데 퇴직연금도 동일하거든요. 근데 뭐 연금저축은 연말에 한 번씩 그거 가지고 세액공제 받으시니까 그나마 조금 관심을 가지시는 건데 얘는 그냥 뒷방에 그냥 처박아 놓는 경우가 많으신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뭐 제목이 관심부터 좀 가지자라는 게 아주 적절한 얘기가 될 거고요. 근데 아마 이제 보시면 답답해지실 거예요. 들여다 보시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고민도 있으실 테니까 그거에 대한 해답도 오늘 시간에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보면 이제 퇴직연금 관련돼서도 이제 상담을 많이 하는데, 퇴직연금 관련돼서 자료를 취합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 회사 퇴직연금 도입이 돼 있나? 부터 시작을 해요, 질문이. 내가 퇴직금인가? 또 모르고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있는데 이게 디비형인지 DC형인지 몰라요. 이제 디비형 같은 경우는 회사가 운영해 주니까 이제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는데, 그 DC형 같은 경우는 그 퇴직연금에 가입한 근로자가 직접 본인이 스스로 금융상품을 선택하고 그 성과에 대한 결과가 가입자가 가져오는 구조거든요. 그러면 개인이 지시려고 개인이 관심 가져야 되는 건데 개인이 몰라요, 뭘 하고 있는지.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뭐 그 은퇴자, 은퇴 직전에 그 어 이제 임금 피크제 대상자들 강의를 가보면 많은 분들이 DC형인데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십 퍼센트 수준도 안 된다. 아, 참 충격적인 현실인 것 같아요. 그 송강사님 어떠세요? 이제 은퇴자 교육 많이 해보시잖아요.
음, 네네네.
예.
은퇴자 교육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오십 대 분들이랑 많이 만나서 얘기도 하는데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자기 퇴직연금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잘 모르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연금저축 얘기도 나왔지만 연금저축을 가입해가 했는데 가장 큰 불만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수익률이 낮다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는 뭐 이런 심리, 뭐 세액공제 받고 뭐 퇴직연금도 노후자금이니까 뭐 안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원리금 보장 상품을 선호하게 되는데 결국 이게 이제 물가를 못 이기면서 아주 낮은 수익률, 이게, 이게 그대로 이제 노후 생활의 이제 그 질 하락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장기 상품의 경우에는 물가를 이길 수 있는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느냐, 이게 훨씬 중요한 개념이 되는데 이걸 모르시는 부분들이 좀 안타깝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죠.
음. 그리고 이제 그 별도의 운용 지시를 안 하시면 이제 과거에 기존에 운용했던 방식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최근에 이제 한 번씩 이제 본인이 뭐 어떻게 운용되는지 계좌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라고 이런 피드백을 주면 이제 그 관련돼서 답변 주시는 분 중에 어? 수익률이 너무 낮아졌어요 이렇게 하-, 그 반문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한번 예를 들어보면, 예를 들어 이천십오 년경에 아, 예를 들면 이제 일 년 만기 그 정기 예금으로 퇴직연금 운용한다고 원리금 보장형으로 운용 지시를 했어요. 그, 그 당시만 해도 대략적으로 금리가 되게 높았죠. 연평균 대략적으로 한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퇴직연금 유치가 가열이 되면서 일부 사업장 같은 경우는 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특판으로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당연히, 어, 이 상, 이런 상품들이 금리적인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걸 선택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 운영 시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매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만기가 도래하면 금융기관은 가입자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고 새로 운용 지시를 하라고 이렇게 연락을 줍니다. 근데 가입자 대부분이 무시하죠. 아유, 귀찮어. 가만히 냅두는 거죠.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적립금은 다시 동일한 상품으로 예치가 되는데, 중요한 건 그때마다 금리가 바뀐다는 거죠. 즉 가입기간은 예전과 동일하지만 그 새로 적용되는 금리는 갱신 시점을 적용한다는 거죠. 근데 그때부터 아시다시피 금리 인하기였고 매년 매년 금리가 인하가 되면서 현재로서는 약 일 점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 현재 금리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즉 아무 생각 없이 운용 지시를 하지 않았고 운-, 원금 보장형이라고만 넣어놨는데 과거는 자기, 자기는 과거에 사, 오 퍼센트 정도 상품으로 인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일 퍼센트짜리였다는 거죠. 네, 참 아이러니하죠. 이게 퇴직연금이 중요하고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노후에 도움이 돼야 되는데 가만히 방치를 하다 보니까 물가 상승이 못 들어가는 이런 그 금리를 계속 유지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수익도 중요한데요. 그 전에 뭘 하고 있는지 그거부터 먼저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네, 헤매기 시작합니다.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올장 프로젝트, 특허받은 로봇 자산관리 플랫폼 포트윈과 함께합니다. 세부 사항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네, 뭐 가장 간단한 원리는 그러니까 살짝 미끼에 넘어간 거죠. 관심 안 가지신 게 이슈고, 그러면 그런 거 금융사에서 다 알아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데 본인 자산이거든요.
음.
본인 자산이라는 생각을 갖고 먼저 관리해야 하고 관심 가져야 된다는 생각 먼저 가져가셔야 되는데, 금융회사들 입장에서는 서비스를 해주려고 해도 귀찮아한다라는 얘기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예, 주객이 좀 전도돼 있는 상황인 거, 이런 부분은 좀 따져봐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음.
음, 멘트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한 이십 년 후에 노후를 준비한다. 나 정말 노후 잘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런 상품 어떻게 하면 좋겠어? 와, 정말 그런 자금이면 없어지지 않고 잘 안정적이어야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생각부터 깨셔야 되는 게 에세사빠님이 말씀하셨지만 안정적으로 한다는 건 예, 그 돈의 가치를 지켜주는 게 안정적인 거거든요. 그냥 안전하게 지켜지는 것만 예, 돈이 안정적으로 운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 자산으로의 변경, 장기 투자의 개념 꼭 반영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방금 얘기 잘해 주셨는데, 아, 이게 주식, 이를테면 주식에 투자하는 거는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를테면 기상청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하루하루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막 출렁이니까 당연히 위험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충분히 기간이 이렇게 확보가 돼 있으면 장기 투자가 되면 그건 기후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후가 이를테면 뭐 봄에는 뭐 쌀쌀하지만 여름에는 덥고 가을엔 좀 시원했다가 겨울에는 춥다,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식형 자산은 어, 물가를 제외한 실질 수익률이 연에 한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나온다.
음. 음.
이건 검증되어 있는 기후 같은 거다란 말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투자 기간에 따라서 봐야 되겠지만 특히나 어, 자신의 어떤 노후 자금인 어떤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우리 뭉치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일단 자기가 어떤 상품인지 한번 알아보고 투자 기간이 길게 남아있는데 너무 그 예금 위주로 안전하게 가고 있다면 그건 좀 적극적으로 투자 상품으로 좀 바꾸실 것들을 강력하게 좀 권유드리는 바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원리금 보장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은퇴가 뭐 이제 뭐 성향이라든지 여러 어, 사유로 인해서 원리금 보장 상품을 하시더라도 원리금 보장 상품 자체는 금, 만기가 정해져 있고 금리가, 아, 기간이 짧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재갱신이라는 게 발생이 되는데 그때마다 운용 지시를 안 하면은 어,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 그리고 증권사 같은 경우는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그냥 대기성 자금으로 그냥 이자도 안 붙고 그냥 그대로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꼭 활용, 그, 꼭 관심 가지셔가지고, 어, 그에 대한 기회 비용을 줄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퇴직연금, 이제 많은 분들이 금융기관의 디비형, 아, DC형으로 가입을 하면 알아서 해주겠지 생각하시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퇴직연금이 수수료가 작죠. 그 말이 뭐냐면 금융기관한테 돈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담당 직원한테 돈이 안 돼요. 자기가 그 관심 가지고, 어, 서류 뭐 왔다 갔다 차비도 안 나온다는 정도인 거죠. 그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퇴직연금에 대해서 담당자가 지정돼 있더라도 담당자는 관심을 전혀 대부분이 안 가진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누가 관리를 한번 해주길 받아야 되잖아요. 어째야 돼요, 우리?
네, 저희가 해야죠. 예. 네.
<laughs> 어떤 제도가 있나요? 어떤 제도?
일단 뭐 아이알피 제도 포함해서 예, 저희 같은 투자 자문 회사가 자문을 하게 돼 있고요. 저희는 그 자문에 대한 정당한 보수를 따로 요청을 드리죠. 뭐 비싼 비용은 아니지만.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고객들이 고려하셔야 될 부분 중에 큰 거는 뭐 아이알피 제도가 이제 전 국민이 거의 다 소득 있는 사람들은 다 되는 거잖아요. 옛날은 퇴직연금 가입자만 되던 게. 그러니까 연금저축만큼이나 퇴직연금과 아이알피에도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될 필요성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 관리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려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에 대해서 막연하게 그냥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게 음유, 금융사 뭐 직원이든 누구든 간에 본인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물어보셔야 돼요. 내가 이거 가입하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어떤 서비스를 받냐. 그럼 그쪽에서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뭐 보고 드릴게요. 일 년에 한 번씩 뭐 rebalancing 해드릴게요. 뭐 이런 뭐 얘기를 했었을 때, 그러면 그때 가면 알아서 해줄 거니 생각하시지 말고 그때 요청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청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뭉치님이 말씀하셨듯이 그거 감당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그건 거짓 약속한 거고, 예, 그러면은 제대로 된 그거에 대한 비용 받고 그런 관리를 해주시는 데를 찾아가셔야 되는 건 현명한 금융, 금융 소비자가 해야 될, 예, 책임이죠.
맞습니다. 아, 수익률 중요하죠. 그 전에 앞서 가지고 제발 좀 본인이 <laughs> 어떻게 무슨 상품에 가입해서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그것부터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초죠. 연초니까요. 퇴직연금 중요합니다. 아, 그 우리나라 또 삼 층 그 연금 제도 중에서 어, 또 막강한 큰 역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연금 이전에 그 기업형 퇴직연금에 대해서 먼저 관심 가져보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본인 운영 현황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또 하실 말 있으신가요?
네.
네. 뭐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들, 어, 퇴직연금 관련돼서는 좀 많은 문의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발 좀 수익률 상품 찍어주세요 이 얘기보다는 좀 구체적으로, 어, 본인 재무사항을 나열하면서 질문 주시면 저희가 효율적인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궁금하신 분들 저희 홈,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 어, 질문 남겨주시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